특별검사팀 출범을 앞두고 우울증 등으로 서울 아산병원에 입원했던 윤석열 전 대통령의 아내 김건희 씨가 27일 오후 퇴원해 서초동 자택에서 과일을 먹으며 휴식을 취하는 모습이 더팩트 카메라에 포착됐다. 김 씨는 이날 오후 4시께 안경과 마스크를 쓰고 휠체어에 의지한 채 서울 아산병원을 나섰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김 씨가 탄 휠체어를 밀며 미리 대기했던 차량까지 곁을 지켰다. 앞서 김 씨는 지난 16일 건강 악화를 이유로 입원했다. 검찰의 소환 요구에는 건강 문제와 특검 중복 수사 우려 등을 이유로 응하지 않았다. 윤 전 대통령 탄핵 추진 및 12.3 비상계엄 사태 관련 수사가 이어지는 과정에서 심신 상태가 악화한 것으로 전해졌다. 김 씨의 변호인인 최지우 변호사는 당분간 집에서 치료를 이어갈 예정이라며 법규에 따른 정당한 소환 요청에는 성실히 응할 것이라고 밝혔다. 최 변호사는 특검에 비공개 소환 요청을 했다는 일부 보도는 사실과 다르다며 특검에서 소환 요청이 올 경우 일시, 장소 등을 협의해 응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한편 28일 내란 특검 조사를 앞두고 있는 윤 전 대통령 측은 지하 주차장을 통한 비공개 출석을 요구했지만 특검은 청사 현관을 통과하지 않으면 출석으로 보지 않겠다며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안녕하십니까. 이쪽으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이제 바쁘시고.
조금 나오셔야 되세요.
여기 주민들 확보 안 돼서
국회의원님, 우리 본인 일은.